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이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돌이켜보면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세상의 유혹 앞에 쉽게 무너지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 힘과 내 지혜로 살아가려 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부족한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회개할 마음을 주시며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지도자들이 개인의 이익이 아닌 나라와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롭고 공평한 나라가 되도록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국민이 평안과 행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삶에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시련과 고난이 찾아와 마음이 상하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진리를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며 어떤 어둠의 터널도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끝에는 새벽 햇살이 기다리고 있다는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구하옵기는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신 모든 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가족들에게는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는 영혼들에게는 하늘의 위로를 주시옵소서. 절망이 소망으로 변하게 하시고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변하게 하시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게 하시고 원망이 감사로 변하게 하시고 미움이 사랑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전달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저희들에게는 열린 마음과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말씀에 대한 간절한 목마름을 주시고 깨달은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 순종으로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 살아갈 때 매 순간마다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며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